안녕하세요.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손 마사지 하시고, 그 다음에 따뜻한 손으로 눈 마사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귀 마사지 해주시고, 이 방송 보는 한 5분여 그 시간 동안에 꾸준히 해주십시오. 이런 귀, 눈, 손 마사지를 꾸준하게 해주시면 침침한 눈도 밝아지고, 또 이명이 있는 분들 이명도 많이 줄어들고요. 그리고 허리 아픈 사람도 허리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특히 남자들 성기능이 아주 좋아지고요. 꼭 방송 끝나는 그 시간까지 이 마사지 꼭 해주시고요. 자, 일일 약학. 자, 오늘 수업은 여성들 산후풍에 아주 좋다는 생강나무입니다. 자, 이 생강나무를 한방에서는 황매목이라 하고요. 그 외에도 삼첩풍, 생나무, 새향나무 또는 개동백 등등 아주 다양한 이름으로 부르죠. 자, 지금 생강나무 눈 한번 보십시오. 꽃이 곧 꽃망울이 터뜨릴 만큼 이렇게 아주 몽실몽실하게 다 맺혔습니다. 아마 예전 같으면은 이 생강나무가 2월 한 중순쯤 되면은 꽃이 필 건데, 지금 이 꽃망울을 보니까 아마 2월 중순 저 전에 꽃이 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지난해 제가 촬영해 두었던 생강나무 꽃 한번 보실래요? 꽃이 아주 노란 게 산수유 꽃하고 아주 흡사합니다. 그러다 보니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강나무하고 산수유나무 꽃을 헷갈려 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생강나무 꽃을 봄에 전령사다라고 하죠. 겨울에 새파란 잎이라고 하나도 없을 때 이 생강나무 꽃은 노랗게 먼저 핍니다. 그 다음에 꽃이 서서히 질 무렵 되면은 이제 잎이 나오고요. 사실 이 생강나무 주약으로 쓰는 부분이 바로 이 잔가지인데, 이 잔가지는 지금 1월이니까 1월 이때 채취하시면은 거의 꽃피기 직전이죠. 이럴 때가 약효가 가장 좋을 때입니다. 이 생강나무의 약성은 성기는 좀 따뜻하고 맛은 약간 맵고 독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주 약효는 해열작용, 건위작용, 그리고 또 혈관에 이렇게 뭉쳐있던 그 혈전, 어혈을 이렇게 풀어주는 이런 작용도 아주 뛰어나고요. 특히 우리 여성들 출산하고 나서 몸조리 잘 못해서 온몸이 쑤시고 아픈 그런 산후풍에 이 생강나무가 최고입니다. 그리고 또 이 생강나무는 아주 어린 잎부터 성숙한 잎 또는 지금처럼 이런 잔가지, 꽃, 그리고 뿌리의 껍질 또는 줄기의 껍질 전부 다 아주 귀한 약재로 쓰죠. 그리고 이 생강나무 잔가지 꽃이 피기 직전에 가지를 잘라 가지고 자기 썰어 보면은 아주 향긋하면서 특히 생강 냄새가 엄청납니다. 저는 우리 회원님들에게 이렇게 산행 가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산에서 보통 생강나무하고 감태나무만큼 약효 좋은 나무 있나라고 이렇게 물어보죠. 이 생강나무 아주 예전부터 우리 선조들이 귀하게 약으로 많이 써왔지 않습니까? 특히 꽃 피기 직전에 잔가지 채취해 사용하는 것이 약효가 아주 좋고요. 물론 늦가을에 이건 새카만 열매 있죠. 이 열매를 채취해서 기름을 짜가지고 동백기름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많이 쓰고 있죠. 사실 동백기름은 원래 바닷가에 사는 그 동백나무 씨를 가지고 짠 기름을 동백기름이 하는데, 이런 내륙지방에서는 그런 동백기름을 구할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 그 대용으로 이 생강나무 씨를 가지고 짠 기름을 동백기름을 해서 고관대작들의 머리기름 또는 뭐 등잔불 쓸 때 식용으로 많이 활용했죠. 사실 오늘 저는 동네 바로 근교에 있는 야트막한 산에서 이 촬영 끝내고 이 생강나무 잔가지를 조금 채취해 갈 겁니다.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 중에 허리 특별히 다친 데가 없어도 허리가 뻑적지근하고 아프고 팔다리가 쑤신 그런 증상이 이 생강나무 채취해 가지고 약술을 담아서 사용하시든지 아니면 잘게 썰어 말려두었다가 달여 드십시오. 한마디로 생강나무 몸이 쑤시고 아픈 그런 증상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혈관 속에 있는 피 덩어리를 이렇게 분해해서 피가 잘 흐르게 만들어주죠. 그러니 이 생강나무 많이 드시면 혈관이 막혀서 오는 심장질환 또 뭐 뇌질환 이런 것들을 많이 예방할 수 있는 거죠. 그래도 이 생강나무를 많이 드시면 중풍 예방에도 아주 좋고요. 또 이거 말고도 이 생강나무 열매나 또는 뭐 아주 부드러운 작은 잎, 꽃을 가지고 활용하는 방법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은 다음에 꽃이 피고 또 아니면 새순이 나오면 그때 제가 촬영해서 다시 방송해 드릴 겁니다. 자, 제가 오늘 방송 촬영 끝나고 오면서 생나무 가지 좀 채취해 가지고 제 사무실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제 이걸 최대한 잘게 자르고 그 다음에 한번 씻어 가지고 건조기에 또 한 몇 날 며칠 말려 가지고 이제 약술 담을 거죠. 자, 약술 담는 것은 다음에 또 이 말리고 나면은 제가 다시 방송해 드릴 테니 여러분들도 밖에 지금 나가시면은 이 생강나무 잔가지 요즘 많이 채취하십시오. 지금 꽃이 피기 직전에 약효가 참 좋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생강나무 잔가지 활용하는 방법 도움 되셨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이해 잘 못하거나 잘 모르시면은 제가 집필한 하수 가정백과 글남바 610번에 가면은 이 생강나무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한번 보십시오. 610번 생강나무 노란 꽃도 보이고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죠.
꼭 참조해 주시고요. 또 귀 마사지, 눈 마사지 하시는 분은 이제 종료해 주시고요. 또 그리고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내일 아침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